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 일 화요일 새벽 잠언. 일. 자기 때 행하지 못한 자 후회한다. 청춘의 때가 다 되니 꽃지고 해는 서산에 기운다. 젊었을 때 행한 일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뜻이라면 주와 행한 것은 영원토록 한다. 이. 육천 년 기다린 역사 터전에 하나님이 마지막 창조 목적 역사를 이루셨다. 삼. 자기 믿음대로, 자기 아는 대로, 자기 노력대로, 자기 마음 만들고 하나님도 주도 대하며 사는 것이다. 사. 마음과 뜻과 목숨 다해 행한 자는 어느 시대든지 육도, 혼도, 영도 변화되어 딴 존재가 되어 산다. 월명동도 하나님 구상대로 만들어서 딴 세상, 이상세계 되듯이 되었다. 오. 그렇게도 열심히 하던 자와 그렇게도 보통으로 하던 자, 그 공력대로 받고 사나 육으로 볼 때 영의 것은 안 보이니 모른다. jms정명석 목사님 새벽 말씀.